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패스오브엑자일 3.20 금지된 성역 리그 최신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여러분들 지금 divine 버느라 상당히 바쁘시죠? 요즘 대세인 파밍 방법을 공개합니다. 요즘 대세인 파밍 방법이 뭐야? 어떤 사람이 말합니다. 탐리르 파밍 방법이 대세야. 아니 뭔 탐미르가 뭔데 개비싸냐? 네, 지금부터 잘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패스오브엑자일 닌자에 들어가시면 Unique Armors라는 탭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면요, 탐미르 로브라고 있습니다. 이 가격이 1337%나 개떡상을 했어요. 200화에 팔리고 있고요. 이게 뭐냐면요, 이런 식으로 400화까지 나갔던 미친 아이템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요 130화까지 떨어졌습니다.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비싸냐 봤더니 다른 옵션 다 집어치우고요. 맨 끝에 발견하는 마법 아이템이 식별된 상태로 떨어짐, 이 옵션을 중점적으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한마디로 말해서 이 갑옷을 꼈을 때 마법 아이템이 떨어지면은 자동으로 식별이 된 채 뜹니다. 그러면은 주요 옵션인 skill gem 레벨 이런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개꿀 옵션. 그래서 말이죠, 에너지 보호막이 200% 만땅인 것은 4딥에 팔릴 정도로 아주 그냥 좋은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인기 있는 갑옷은 역시 6링크가 효율이 좋을 것 같은데 효율이 그렇게 좋지 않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아우, 개쓰레기네. 그래서 이 갑옷은 6링크 도박은 안 하기로 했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유니크 무기 중에 두 번째 퍼센트를 보유 중인 186% 개떡상이 활이 있었습니다. 친솔이라는 활인데요. 여러분들 아시는 거예요. 아주 반가운 활이죠. 저도 얼마 전에 리뷰를 했던 활인데요. 여기 보시면 근접활 공격 시 밀어내기, 아, 토샷 전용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연결의 오브 하나밖에 안 돼요. 아주 싸요. 근데 왜 이렇게 이슈가 됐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시즌 막바지에 접어들면서 토네이도샷, 토샷 빌드를 하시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토샷 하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이제 친솔을 뉴비 토샷이 쓰기에 아주 쓸만한 아이템으로서 여러분들이 자주 찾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타락된 친솔도 아주 쌉니다. 활 공격 시 활 1개 추가 발사가 붙어있는데도 불구하고 7카오스에서 팔리고 있습니다. 아주 개이득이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적당히 아까 그 로브를 시험해보고요. 그리고 모래폭풍 권능 최대치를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이렇게 준비했어요. 모래 뚜껑 3개랑 샤브론 같은 경우에도 효과 범위 gem 레벨 2가 뜨면은 아주 비싸게 팔리거든요. 지금 한 5딥에 팔려요. 그리고 이제 탐미르를 이거를 빼고요. 계약을 빼고 좀 저tier에서 이걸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그냥 바로 찌르고 시작하지 뭐. 예, 찌르고 샤브론 찌르고, 와, 번개 피해 감소. 일단 스택은 쌓였어요. 예, 충분히 스택은 쌓였고 이거는 뭐 나중에 갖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16tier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미르를 쓸 때는 좀 저tier에 사용해야 돼요. 왜냐면 계약을 벗기 때문에 만지도를 한번 돌아볼 거예요. 아, 끌을 다 썼네. 그리고 제가 어제 4딥에 목걸이가 하나 팔렸어요. 뭐냐면요, 지속 표효 배율 2tier 붙어있는 목걸이였거든요. 그게 이제 4딥에 팔리더라고요. 제가 작을 해가지고 팔았으면은 한 20딥을 받을 수가 있었는데 뭐 그 정도는 그냥 가볍게 넘기는 느낌으로 가고요. 바로 이제 만지도를 돌다가 득템을 할 시 여러분들 모래뚜껑 질러보고요. 그리고 모래뚜껑 스택이 다 빨릴 시 타미르로 한번 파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정석 파밍은 역시 그 잼 레벨, 선구자의 활 이거 뭐야? 개 거지 같은 거 나왔고요. 목걸이 나왔고, 일단 지도가 하나 떴잖아요. 그러면 하나를 질러줍니다. 모래뚜껑 하나 딱 질러주면, 예, 아무것도 안 떠요. 그리고 아유, 죽을 뻔했다. 깜짝 놀랐네. 그리고 이번에 제가 생존기재로 피석화를 채택을 했어요. 여기 보시면 어디 나왔더라? 여기 나왔나? 어디 나왔냐? 아무튼 여기 있다. 피석화를 채택을 했는데 나름 쓸만한 것 같아요. 생존기재로. 여러가지 이제 생존기재를 생각을 하고 있는데 불가지론자나 맘이나 이런 것 정도 생각을 하고 있긴 합니다. 지금 제가 맘을 쓰고 있긴 한데 불가지론자를 하면은 사실 마나통이 적기 때문에 좀 불안불안하지만 마나통이 한 5천 정도 돼야지 불가지론자를 쓸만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지도 하나 떴네. 지도 먹어주고요. 그리고 16tier 지도를 돌 때 느끼는 것은, 스피드는 진짜 빨라. 스피드는 빠르지만 아이템 뜨는 게 좀 현저히 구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각성된 6분위로 좀 옵션을 늘려줍니다. 늘려줘서 사냥하다 보면은 어제 같은 아주 득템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갑충석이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 저번 시즌에 비해 되게 많이 나와요. 예. 그렇게 해서 얘네들 변형몹을 딱 때려버리고요. 자, 여기 변형몹 한번 딜 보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세팅을 좀 바꿔야 될 게 있어. 왜냐면 생존 기제가 살짝 부족한 감이 있기 때문에 빌드를 좀 바꿀 겁니다. 오늘 저녁에 바꾸고 내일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돌아왔다면은 일단 나가리 해주고요. 다음 주도 한번 돌아볼게요. 득템은 없었어요. 아쉽게도. 그러면은 이제 두 개 남았지. 그리고 위슬리가 아니라 타미르. 다 다음 지도는 여기서 하나 돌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비싼가? 이거 비싸 보이긴 한데 안 질러. 아깝거든요. 그리고 제가 자주 도는 게 협곡입니다. 협곡이 개꿀이거든요. 협곡이 레이아웃이 개꿀입니다. 끌이 없네. 그냥 질러. 예, 질르고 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래뚜껑 두 개 남았어요. 바로 협곡 들어가서 자, 가는 거지. 오, 신성한 축복 레벨업하고 환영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환영 눌러주고 군주월 좀 떠라. 이쁜 군주월 떠가지고 또 게이득인 또 방송 될 수 있게. 예, 득템을 하시 바로 모래 뚜껑을 지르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이제 한 10개 정도 준비했는데 한 3개 정도 지르고 그 다음엔 타미를 보여드려야 되니까. 뭐야? 뭐야? 오, 뭔지 몰라도 빨간색이야. 이거 8스킬 아니야? 8스킬이라서 빨간색 아니야? 그죠? 예, 8스킬이네. 야, 8스킬이 떴습니다, 여러분들. 이거지. 주월로 쌩까고요. 예, 득템이 떴잖아요. 그러면 이제 스택이 좀 빨렸단 말이야. 그럼 바로 불 딱 써주면은 아무것도 안 떴어. 예, 거지 같은 거. 아, 방금 이제 득템을 해가지고 스택이 빨렸죠. 예, 빨렸고요. 마지막 하나 준비했고, 샤브론 같은 경우에도 몇 개 또 준비했는데 이번엔 또 타미르를 소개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카오스 오브 먹고요. 와우, 느려졌어, 느려졌어, 느려. 와우, 갑자기 느려져. 겁나 깜짝 놀랐네. 변화 여부 쓰레기고 갖다 버리고. 그리고 뭐 환영을 돌다가 뭐 끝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군주월이 떠버리네. 예, 공격 피해. 저거 누가 쓸까? 저거 이제 플리커 이런 애들이 쓸 것 같은데. 아주 또 저거 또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두 개만 떠도, 사실 두 개만 떠도 좀 무난하게 가져가는 부분이에요. 세 개 뜨면은 더 좋겠지만, 오우야, 씨, 터졌다. 이거 이제 재물 줬거든요. 재물 줬으니까 이거 8 추가된 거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시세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 자, 이렇게 해서 레갈로 띄워. 그런 다음에 카오스로 몇 개 돌려버려요. 한 3개 정도. 아, 한 개 떴고요. 예, 3개 정도는 떠야 돼. 3개, 3개, 스킬 3개, 스킬 3개 뒤지게 안 뜨는데 여러분들 이거 아십니까? 뒤지게 안 뜹니다. 예, 3개는 그냥 한 개 떴고, 압도 좀 챙겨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압축 대형이니까 3개 뜨지 않을까요? 예, 부저, 아, 2개가 뜨기 어렵네. 지금 몇 개 빨린 거야? 20개 빨렸나? 겁나 빨린데? 이거 언제 이렇게 떠? 아, 이거 수학 옵션에서 하는 게 낫겠다. 일단 한 10개만 더 써볼게요. 예, 10개만 한번 더 써보고, 자, 10개가 20개가 되고 30개가 되고 40개가 되는 거는 그냥 꿈쩍 7개, 6개만 더 돌려보자. 이러다가 이제 도박 중독이 되는 거야. 분쇄기? 아, 이렇게 분쇄기 계속 뜨네? 단련. 아, 10개만 더 해볼까? 예, 10개만. 아씨, 안 해. 예, 안 하고요. 바로 협곡 마저 돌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8추가가 뜨는 거 처음인데? 8추가 뜨는 게 아주 색깔이 이쁘게 뜨네요. 저기 마저 돌도록 하고요. 자, 도리도리 돌돌돌. 오, 수영 군주월. 오, 이것도 2개 추가 떴네. 오, 나이스. 이것도 득템이지. 이것도 득템입니다. 자, 타협. 어딨어, 타협. 자, 오, 지능, 생명력, 효과 25% 증가. 쓰레기고요.
최대 마나 쓰레기지. 예, 쓸만없어. 여기서 이제 또 이거 위쪽으로 클릭해주고 변화의 오브 떴네. 변신, 이름 변신. 자, 그리고 마지막 이제 득템하면은 저 모래뚜껑 지르고 바로 타미르 파밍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이게 딜이 16tier에서 뽑힐까요? 아니, 16tier는 좀 실험, 일단 나왔어. 나왔어, 떴어, 떴어. 여러분들 이겁니다. 제가 어제 여기서 득템을 했거든요. 잠깐만 재채기 좀 하고. 10개 스택 날리고요. 카오스로 10개 스택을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투 단련, 전력 배가 날렸죠? 예, 끝났고요. 그 다음 바로 맵. 자, 하나하나 조심스럽게 까줍시다. 일단 아쉽게도 목걸이가 없고요. 예, 목걸이가 나와야지 이제 돈 버는 건데 참 아쉽고요. 예, 회피 쓰레기죠. 2tier 쓰레기, 민첩 쓰레기, 예, 최대치 쓰레기, 다 쓰레기, 개쓰레기, 와, 쌉 쓰레기, 와우, 냄새나. 드디어 이제 모래뚝을 질를 시기가 왔습니다. 고철 먹어주고 방울 먹어주고. 방울이 은근 쓰이는 데가 많아. 그 주입의 오브인가? 그거 새로 나온 거 있잖아요. 그거를 통해서 이제 이 흉전이 가득 차면 사용이라는 인챈트를 딱 할 수가 있거든요. 그거 개꿀이더라고. 그리고 뭐 레벨 4짜리 요구사항 4짜리 뭐 수은 플라스크에도 이게 들어가니까 아주 개꿀인 부분입니다. 보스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득템? 백시? 물길. 백시 물길. 자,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try. 뜨면은 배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저는 무조건 뜹니다. 와우. 냉기 상태 효과. 와우. 떴다. 안 떴다. 개 같은 거. 개망겜. 전망겜. 자, 이제 이거를 한번 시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절망을 빼고요. 그리고 여기 임박한 멸망을 빼고요. 그리고 하나 나머지 치명타 권능을 넣어줍시다. 이 정도 3개면은 괜찮겠지? 일단 빼주고요. 넣어놓고 여기다 절망. 오, 별 차이 없네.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맵 같은 경우에는 좀 좋은 맵 뭘 할까요? 16개 뭐야? 속을 16개나 있어? 미친. 뭔 일 난 거야? 이거 한번 미확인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염 속성 이거 괜찮습니다. 예, 시전속도 감소 뭐 이 정도는 충분히 돌아볼만 합니다. 자, 탐리르 파밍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만큼 효율이 날까? 130카짜리인데 효율이 날까? 의심스럽지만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지요. 이거 열광 써도 괜찮네. 데미지 괜찮다. 오, 은근 잘 나오는데? 오, 아, 이렇게 뜨는구나. 치명타 확률. 오, 괜찮은데? 치명타 확률 21%면 몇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tier냐? 4tier구나. 별로 안 되네. 오, 이런 식으로 매직 아이템이 감별돼서 나온다는 겁니다. 오, 개꿀 파밍인데? 데미지 한번 확인해볼까? 얼마 나오는지? 자, 70, 16만. 쓰레기 됐네. 데미지 개쓰레기 됐네.
자, 이렇게 파밍은 그래도 가능하다는 거. 그러면은 매직 아이템 뜨는 걸 보셔야 됩니다. 매직 아이템이 뭘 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신 집중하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저녁도 먹고 아침도 먹고 도둑이 증표도 먹고 바로 이 맵들이 아주 중요하게 되겠네요. 여기 좁잖아. 엘더 갑충석. 여기서 갑충석이 복제됨. 복제됨? 복제됨 하자. 변화 여부 쓰레기니까. 이렇게 580, 지속 피열 배율. 이건 몇 티어야? 이거 숫자 다 알아야겠다. 파밍할 때. 5 나오네요. 자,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려주고요. 이렇게 매직을 파밍할 때 이 숫자를 다 외워놓으면은 또 좋을 수가 있겠네요. 장화. 레어는 이게 안 열어주나? 레어 열어주는 거 있으면 대박 터질 텐데 말이죠. 와우, 데미지 부족한 것 봐. 딜 겁나 부족해 지금. 열광을 차츰차츰 써줘야겠네. 신성화. 이것도 까지네요. 오, 괜찮다. 필터를 좀 조정을 하시면요, 좀 괜찮은 파밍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타미르 파밍 이런 느낌이지. 현자, 최우시, 오, 이런 느낌. 자, 최우시 화염저항이고 이거는 주문 CP, 클로는 만화고, 이런 식으로 구경하면서 파밍이 가능하다는 거. 에조미오 도끼 먹어주고요. 저런 잡유니크도 맥롤이면은 좀 쓸만합니다. 여러분들 맥롤이어도 팔립니다. 저런 거 다 주워 먹어요. 이번 시즌에는 필터 상관없이 그냥 거지 같은 유니크도 다 주워 먹더라고. 저번에 화염벽 걸쇠인가? 그거 이제 맥롤 떴거든요. 그거 뭐 백화에 팔리더라고요. 카오스 오브 먹어주고요. 자, 위쪽으로 가서 또 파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직 아이템이 잘 나오는 맵이 또 따로 필요하겠네요. 뭐 복제된 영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아주 좋다고 볼 수가 있겠죠. 여기 보시면 몽구스 그리고 방어도. 이 파밍에서 제가 느끼는 거는 역시 오, 괜찮은, 좀 편한 것 같아요. 예, 이게 식별을 다 해주다 보니까 냉기 피해 이 정도는 한 몇 티어나? 예, 이런 거 좀 연구를 해야 되고 이런 숫자나 이런 계산 쪽으로 빠삭해서 득템을 하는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사자? 뭘 사자? 너 어흥 사자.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쓰레기고요. 이렇게 좀 걸러주는. 근데 필터가 이게 작동을 할까? 1tier를 좀 구별해주지 않을까? 예, 보스 데미지 부족한 거 보소. 예, 이렇게 사냥이 안 된다는 거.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또 아주 확장된 빌드로 한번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준비하는 빌드가 있거든요. 자, 뭐냐면요.
자, 여러분들 놀라지 마시라. 템플러 하나 키우고 있거든요. 지금 세팅을 아이템은 다 사놨어요. 무슨 세팅이냐면 애실 깡패 에너지 칼날입니다. 이거 지금 제가 머리 싸매고 준비하고 있는 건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이템 세팅을 해놨고요. 이 빌드가 보통 에너지 쉴드 2만 정도 됩니다. 2만 정도 됐을 때 에너지 칼날을 쓸 때 이 에너지 보호막 데미지잖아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 함께 하시기 바랄게요. 안녕. 뿅.